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 이쁜 다육입니다. 아, 여러분들 올 한 해도 또 열심히 영상을 찍고 일하다 보니까 벌써 십이월 삼십일일 올해의 마지막 날이 다가왔네요. 그래서 오늘은 아빠랑 언니와 함께 연말 인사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아, 또 근데 영상을 기다리신 분들이 있으신데 연말 인사만 하고 영상이 끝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올해의 마지막 분갈이 두 아이만 진행을 하고 인사를 드려볼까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바로 가서 분갈이 보고 인사까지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올 한 해도 모두 모두 너무 고생 많으셨고 행복한 연말 마무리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볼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느덧 말일이 찾아왔네요.
네, 이제 올해 이천이십사 년 어, 십이월 삼십일일 어, 벌써 마지막 날입니다.
아우, 그러니까요.
이제 또 올해 마지막 어, 인사인 것도 같기도 하고, 예, 물론 이제, 예, 끝이 또 시작이기도 하고 또 시작이 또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데 그 시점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또 내일은 또 시작인 거죠.
맞아요.
어, 어찌되었거나 오늘, 음, 간단한 분갈이, 어, 소장품 분갈이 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뭐 오늘 좀 그 길게 할 것까지는 없고요. 한 두 개만, 어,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간단하지만 임팩트 있는 아이로.
네네네. 어, 사실 이전에 그 저희가 해가 좀 길었으면 이곳도 심었을 건데, 이 아이.
어, 맞아요.
근데 그때 너무 해가, 어, 좀 짧아져 가지고 어두워져서 요놈까지는 못 심었었거든요.
맞아요.
어, 그래서 요 아이 이제 마저, 어, 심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요 아이가 지금 보면은, 자, 이게 토이 종류죠.
네네.
어, 토이 종류인데 이 아이는 월토이라고 하죠.
아, 월토이군요.
어, 토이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이 월토이하고 가장 그 구분하기 어려운 게, 아니, 흑토이.
민토이?
아니, 흑토이.
흑토이.
이 월토이는 보면은 점이 있어요. 점점점점이 있어요.
아, 요렇게요?
음, 보면은 점, 점이 연결되어 있지 않고, 그죠?
네, 그러네요.
점점점. 이게 월토이죠.
아, 이게 월토이의 특징이구나.
음, 흑토이는 연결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검정선이 훨씬 더 어두워요.
음.
그래서 흑토이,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아, 저도 토이 종류는 아직 구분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음, 요 두 가지만 빼놓고는 나머지는 다 쉽습니다. <laughs> 진짜로 나머지는 다 쉬워요. 이 두 가지가 어려워요.
<laughs> 그렇게 말씀해버리시면
에, 민토이는 이런 문양이 없고, 어, 어.
<laughs> 제가 어렵다고 하자마자 십삼.
아니, 근데 요 두 아이는 구분하기가 실제로 어렵고, 이 두 아이가 토이 중에 거의, 음, 거의 한 칠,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니까, 이 두 아이가.
음. 아, 그렇군요.
어, 그러니까 그게 네 그 말이 맞다고 봐야지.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래서 너 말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채웠네.
의식의 흐름대로 흙을 세우셨군요.
어. 이렇게 말하다 보면은, 그 아까도 밖에 잠깐 나갔다 왔는데, 분명히 카센터를 들린다고 해놓고 그냥 확 지나간 거예요.
안 가셨어요?
어. 그래서 엄마가, 어이!
아이고.
그래서 다시 빠꾸해갖고 다시 오고. <laughs> 말하다 보면은, 어, 놓치게, 놓치게 돼요.
아, 그게 그렇게 되더라니까요.
어.
맞아요. 정신이 이제 딴 데가 있으니까.
네. 지금 이, 이제, 지금 이 아이도 그 이 분에서 진짜 오래된 아이거든요. 여기 보면 얘 이제 이게 이, 이 아이도 이 꼬지가 되는 아이인데, 꼬맹이들이 지금 이 꼬지 꼬맹이들이에요.
그래 보이네요. 그러네요.
어, 이 작은 아이 보이죠?
어, 신기해라.
음, 음, 음. 이것도 굉장한, 어, 목대고 굉장히 오래되었고 그렇습니다.
멋있습니다.
네. 이런 게, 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진짜 다육이 키우는 재미가 아닌가 그런 생각합니다.
그렇죠.
오늘따라 왜 이렇게 새들이 이렇게 시끄럽게 저러지?
요즘 들어 매일.
이제, 아, 이제, 음, 그제, 그제인가요?
아, 그랬죠.
네, 그 비행기 사고.
예.
정말 너무 안타깝습니다.
뭐 그게 이렇게 연말에 다들 연말에 휴가 써서 가신 걸 텐데
그러니까요. 그, 그 즐거운 한 해를 마무리 지어야 될 때, 아, 너무 가슴이 아프고.
너무 아 말을 잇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네네. 진짜 내일 그러잖아요.
너무 그러니까요.
또 우리 이쪽 지역 무안하고는 저희 굉장히 가깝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또 저희가 보통 이제 무안에서 비행기 타고 뭐 제주도도 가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정말 너무 안타까웠어요.
아, 정말 아침에 그 기사를 보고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어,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래, 이게 이제 완전히, 완전히 낙하가 된 게 아니고, 이제 뭐 불은 좀 났지만, 그래도 생존자가 그래도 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순간 했었거든.
그러니까요.
아, 근데 너무 안타깝게 됐습니다.
예, 아휴, 상가.
남의 일이 아니에요, 이런 게.
그러, 그러니까요.
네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정말 그분들, 음, 애도를 좀 표하고요.
그렇죠.
네.
그분의 명복을 빕니다.
네. 여기 지금 이제 여기다 이게 얼마나 오래됐냐면 이게 다 흙이에요. 예, 예, 진짜 흙이거든요.
완전 흑이네요. 네,
그때 당시 우리가 이거 이제 이 흙에다 심었던 거라.
그렇죠.
네. 자, 이것은 그대로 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잘 어울리는군요.
네. 네.
최근에 언니랑 분갈이 영상을 촬영을 하셨잖아요.
예.
근데 언니가 저보다 목소리가 차분한 편이잖아요.
음.
그래서 다들 차분해서 듣기 좋다는 분들이 있으셔서 저도 조금 한 톤을 낮춰볼까 합니다.
음. 음. 아, 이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근데 각자의 색깔이 또 있는 것이고, 그것은 뭐, 그, 드, 들으시는 분들의 어떤 그런 취향인 거지.
아,
또 너의 그 발랄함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
아, 그렇긴 한데 톤이 좀 높, 높긴 해서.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 저는 그래요. 저는 이제, 이제 큰 딸도 제 딸이고 작은 딸도 제 딸이지만, 어, 각자 색감이, 색깔이 있는 거죠. 특징이 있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좋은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것도 그렇긴 하죠.
어, 그래서 굳이 그게 뭐 남들한테 피해를 입히거나 뭐 그런 거 아니면 그냥 자기 색깔대로 사는 게 좋아.
하긴. 그렇긴 하죠. 아, 간혹 이제 영상에 이제 댓글들 항상 보면 목소리에 대한 얘기가 종종 많이 있더라고요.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음, 음, 음.
<laughs>
근데 이제 그 이제 가- 그게 관심이지. 어떻게 보면 관심인데 그 그건 개인적인 거라, 개인적인 것이라서 물론 이제 관심 어리게 그렇게 해주시는 것도 뭐 이해하고.
그렇긴 하죠. 그럼요, 그럼요.
음. 자, 이게 이제 모양이 이게 어느 한쪽만, 이게 지금 뒤쪽으로, 그죠?
네, 그러네요.
뒤쪽이죠. 어, 여, 이쪽이 앞쪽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이쪽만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요렇게.
요렇게, 그죠?
그러네요.
방향이 이렇게.
에이, 다 이쪽 보고 있네요.
예, 네네. 요것은 일단은 이렇게 심고, 음, 사실 오늘, 오늘 제가 하나만 심으려고 했었거든요.
그랬죠.
어, 하나만 심으려고 했었고, 요 아이는 사실 또 이제 그냥 다음번에 하려고 했었는데, 그냥 요 아이까지 심어서, 어떻게 보면 이 아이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그렇죠.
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는 설 연휴 일월 일일은 휴가죠?
네, 일월 일일은 저희가 쉽니다.
저희 매장을 영업하지 않습니다.
네네.
내일은 저희가 쉬어요.
네. 네, 쉬고, 저희가 쉴 때는 집에 없습니다, 원래.
네, 아예 없기 때문에 혹시나 찾아오실 예정이 있으셨다면 다음 날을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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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월토이라는 아이를 심었고요.
아이를 너무 예쁘네요.
이제, 네, 이 아이도 점점 이렇게 휘어지고 있죠.
그러네요.
네, 이제 휘어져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고 하는 모습 보면 정말 예쁠 겁니다.
네, 놀토였습니다.
네, 자, 월토이였습니다. 음. 자, 이제 오늘 사실 이 아이를 심으려고 그 했던 아이예요.
정말 예쁘죠?
네, 어, 일단은 여기 베이스를 좀 깔게요.
정말. 네.
음. 자, 이렇게 하고, 근데 이제 우리가 한 해를 지나면서 항상 다사다난했다라는 표현을 참 많이 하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저희, 저희 집은 개인적으로 다사다난했다라는 표현에 있어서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평범했던 것 같은데, 국내적으로는 국제정세적인 것도 그렇고, 네, 또 국내도 그렇고, 지금 비행기 사고도 있었고, 이런, 이런 사고가 흔한 사고가 아니거든요.
<laughs> 그렇죠. 아, 정말 저는 깜짝 놀랐어요.
네. 그리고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상황도 있었고, 또 그 해외적으로는 또 많은 또 전쟁들도 있었었고, 음, 그래서 참 정말 올해는 다사다난했다라는 표현이 정말 맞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 다사다난함이 우리한테 좋은 영향을 좀 미쳤으면 하는 이제 그런 개인적인 바람이죠.
그렇죠.
자, 이것은, 음, 백봉이라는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도 저희가 백봉이라는 아이가 참 많은데도 불구하고 또 제가 심으려고, 어, 놔뒀던 그런 아이인데, 네, 이 아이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너무 예쁘죠. 이 친구가 얼마 전에 제가 재배동에서 예쁜 아이들 보여줄 때 첫 번째 아이로 등장한 친구입니다.
음, 그 아이였어? 아, 그 아이였구나.
<laughs> 그 아이입니다.
네,
너무 예뻐가지고 목대가 장난 아니라고 그때도.
네, 맞아요. 어, 여기 지금 전입이 너무 많네.
그래서 그때 촬영할 때 좀 더 푸르딩딩 했는데 온도차가 나기 시작하면서 백봉도 빨갛게 익었어요.
네. 어, 어. 근데 그때도 참 이뻤던 것 같았는데.
맞아요.
어, 네네네.
정말 예뻤죠.
이게 지금 이게 전입이 많으면 보기가 싫어서.
미리 떼주는 게 백봉은 또 분가루가 있어서 손으로 하면 지문이 묻어나가지고요.
네. 음. 아, 근데 목이 이게 참 불안불안하네.
그래서 저도 내려놓으면서도 불안하더라고요.
어, 이게 지금 그리고 중간중간에 또 자구가 나와, 아, 저기, 어, 자구가 있어.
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이게 하면서 자구가 떨어지지 않을까, 이게 걱정도 스럽고.
어, 맞아요.
음?
항상 할 때마다 걱정되는 건 그런 포인트죠.
네, 네. 여기가 지금, 음, 지금 요것도 보면은 흙이죠?
흙이요.
네, 흙이죠.
완전
네, 흙이고 해서, 네, 요 아이도 그냥, 어, 가능하면은 많이 털지 않고 심, 심는 걸로 하겠습니다.
흙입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참 이런 분갈이 너무 쉬워서. <laughs> 네, 뭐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이제 그 와중에서도 그래도 이렇게 이런 건강하고 흙이고 또 내가 심는 흙도 역시 비슷하고 그러면은, 어, 많이 이렇게 안 털어도 된다라는 거.
그, 그 넣기만 하면 끝이죠. <laughs>
뭐 이것은 뭐 그러니까 제가, 제가 쭉 경험해 왔던 진리라고 저는 생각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맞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흠.
물론 다른 방식도 하시는 분들도 뭐 별 문제 없이 키운다 하면 그것도 괜찮겠지만 이것도 하나의, 어, 좋은 그 방법이다.
그렇죠.
특히 이 계절에는.
그럼요, 그럼요.
음. 자, 이렇게 흙을 조금 더 넣고.
이거 넣고.
음.
아, 근데 정말 한 해가 이렇게 빨리 가는 게 신기하네요.
네.
정말 올 새해 오빠랑 영상을 찍었죠. 저희가 올라가서.
아, 그랬나?
네, 새해 인사를 오빠랑 같이 일월에 드렸는데 그게 되게 엊그제 같거든요.
어. 아, 그때가 일월이었구나.
네, 근데 지금 다 <laughs> 내일이면 또 일월이잖아요?
어. <laughs> 맞아요.
시간이 너무 빨라요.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겠어요.
네, 우리가 이제 사실, 음, 저희 같은 경우는 다른 분들도 물론 그러겠지만, 그 저희는 정말 바빠요.
엄청 바쁘죠.
그러니까 예, 우리가 제가 언젠가는 말씀을 좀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그 농장에 전체적으로 인원이 한 여섯에서 일곱 정도 이렇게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것을 세- 네 명이서 하거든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정말 너무 너무 뭐랄까 좀 일이 많고, 어, 특히 우리 저 막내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약간 멀티 개념이지만 우리 막내는 진짜 멀티예요.
네.
그러니까 이쪽에서 약간 좀 도와달라고 하면 좀 가야 되고, 자기 일도 있고 영상도 촬영해서 편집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정말 멀티플레이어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원래 멀티플레이어가 가장 바쁘거든요.
아,
일이 가장 많고. 이제 그래서 어, 한 해가 가면 갈수록 더 정신없이 어, 가는 것 같아요.
네네. 정말 그냥, 어, 어떻게 간지를 <laughs> 모르겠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어, 바쁘면 좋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그냥 하잖아요.
정말 바빠서. 아, 그럼요.
어, 바쁘면 좋은 거 아닌가? 라고.
그렇죠.
네, 맞아요. 그것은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젊었을 때는 바쁘게 살고 이제 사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럼요. 그렇죠.
예, 음,
좋습니다. 뭐, 큰 불화 없이 한 해를 잘 보냈다는 게 좋죠.
음, 음. 뭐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우리가 건강을 해치지 않고 어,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한 게 가장 뭐 큰 소득이에요.
그렇죠.
그게.
그럼요, 그럼요.
오늘 또 이제 저희 지금 집에 가 손님이 와 계시지만 이제 그 얘기가 하도예요.
정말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건강이 음, 그러니까 전부를 말해주는 거예요.
최고죠.
건강이.
맞아요.
내가 올 한 해 돈을 너무 많이 벌었어도 몸이 망가진 상태로 벌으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이게.
아, 무슨 소용이겠어요.
성금이 무슨 의미가 있겠냐 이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 건강이 일단 첫 번째인 것 같고, 우리가 온 가족이 건강함을 유지하고 어, 지킨, 지켜냈다는 거, 음, 그게 큰 소득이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정말 건강함이 재산입니다.
네네. 아마 이제 올해 뭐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도 다들 바쁘게 사셨고 그러지만 첫 번째는 건강을 잘, 건강이 별 문제가 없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또 내년이 저희 국가검진이 홀수가 하는 날이잖아요.
음,
다들 국가검진 꼭 건강검진 받으십시오, 여러분들.
음, 예, 맞아요. 자, 이제 일단은 심는 것은 백봉은 다 심었고요.
네, 돌팍을 올려주려고 합니다.
제가 돌 하나를 넣고,
어머어머. <laughs> 깜짝이야.
어디 봅시다. 돌이 돌 뽑는 게 이제 마지막 돌이니까 신중하게.
어, 정말 땅돌인, 어, 정말, 오.
네.
이거 둥기네요. 정말.
네.
누가 쳐들어오면 무기가 필요가 없겠어.
음, 지금 보면은 공간이, 자, 이만큼, 일부러 이만큼 남겼어요. 이렇게.
아, 돌 하나 꽂으시려고요?
예.
너무 좋잖아요.
네. 자, 그래서 여기 돌을 가장 자, 잘 맞는 게 무엇인가.
약간 길쭉하고.
음, 자, 길쭉하고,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이게 딱이죠. 너무 예쁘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심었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 어, 짓도록 하겠습니다.
마사를. 아, 올해 마지막 날이라니.
음,
믿기지가 않네. 그럼 제가 내일이 되면 벌써 영상을 맡은 지 횟수로 삼 년 차가 되는 해입니다, 여러분들.
음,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오, 음, 예쁘다.
음,
정말 자태가요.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뻐요.
음,
감탄사만 나오는. 어떤 분이 문자로 아빠 믹스커피 드리지 말고 아메리카노를 드리라고?
음,
믹스가 몸에 안 좋다고. <laughs>
음, 이게 뭐, 그렇죠. 이게 이제 저희가 원래 아메리카노 정말 맛있는, 저희 이제 그 영업하지 않는 카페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거기에 진짜 맛있는 아메리카노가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는 잘 안 먹어요.
네, 아빠는 믹스파십니다.
어, 네, 믹스파고 그거 먹으면 다시 믹스로 입가심을 해야 돼요.
네. 그 당 충전이 안 되시나 봐요. 그 아메리카노로는.
네, 예. 아니, 당도 당이지만 그 걸쭉함이, 그 걸쭉함이 <laughs> 아니, 그 그런 맛이 없이 그냥 물 숭늉 먹- 먹는 느낌이라 그래서 그렇습니다.
미숫가루예요?
어.
아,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음, 자, 백봉이라는 아이까지 자 심었고요.
완성했습니다.
네네, 했고 이제 마무리 한번 물 한번 마무리 주, 주고, 그리고 음, 원래 이제 저희 지금 이제 손님이 와 계시어서 온 가족이 할 수는 없고, 그 꽃이다 공방 우리 큰딸, 큰딸하고 같이 인사 한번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물 한번 청소 한번 할게요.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물 한번 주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친구들은 엔딩에서 보여드리고,
자, 일단 이렇게 하고, 네네, 이제 보여드리고, 이제 그 우리 딸내미 제가 큰, 그 공방 사장이 어, 모시고 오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다시 이제, 예, 모였습니다. 이제 우리 삼 인방이 현재 우리 꽃이다, 꽃보다 이쁜 다육의 이제 대표들입니다. 예. 어찌되었거나 이제 이십사 년도 올해, 어, 저희 꽃보다 이쁜 다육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애청해 주시고 또 애정 어린 많은 관심을 보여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 이제 벌써 내년이면 이제 을사년인가요?
네.
그렇죠.
네, 내년 을사년인데 내일이 이제 벌써 을사년인데, 어, 을사년에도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저희 꽃보다 이쁜 다육 사랑해 주시기를 바라고, 어, 저희가 제가 아까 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저희의 가장 큰 소득은, 어, 모두가 건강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건강했던 것이 너무나 행복하고 또 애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가정, 또 개개인 성원들이 모두 올해 건강했었으면 그런 바람이, 다들 건강하시죠? 예. 이제 이 정도 하시고 저기 우리 꽃, 꽃보다, 꽃이다 공방?
공방.
네, 사장님 한마디 한답니다.
어, 네, 이제 저는 꽃이다 공방을 올 한 해 동안 또 운영하면서 어, 많은 사랑을 받았고 또 감사하게도 저희 영상도 많이 시청해주시고 화분도 많이 예뻐해주시고 또한 저 자체도 많이 좋아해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한 한 해를 또 보내고 기쁜 마음으로 마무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어, 꽃보다 이쁜 다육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과 또한 꽃이다 공방까지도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내년에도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계속 저희 꽃보다 이쁜 다육 패밀리 사랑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영상을 작년 십일월부터 시작을 해서 거의 올해가 첫 해라고 보면 되는데 정말 많이 서투르고 실수도 많이 했는데 언제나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는 조금 더 완성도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 다 마친 건가요?
네.
네.
네. 아, 저희 이것도 이제 그냥 하는 게 막 이유를 맞춘 게 아니라서. 아, 네, 그렇습니다. 이제 어찌되었거나 너무 이제 감사드리고, 어, 내년 을사년도 여러분 모두 저희도, 어, 정말 행복하고 건강한 그런 한 해를 또 이제 맞이할 거고요.
여러분의 모든 가족과 가족 성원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저희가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은 이걸 좀 맞춰볼까요?
네네네.
음, 네,
새해 복
역시 네, 새해
네,
음, <laughs>
인사로 진짜
네. 자, 여러분들, 어, 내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어,
막,
마, 맞춰볼까요?
아, 맞춰볼까요?
맞, 네,
한, 둘, 셋 할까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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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딸이 되게 팔이 아프다고 해서 제가 들었습니다.
둘, 셋 합시다.
네.
어, 손이 떨리네.
<laughs> 그쵸, 무겁죠?
자, 빠르게 갈게요.
아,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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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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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하나, 둘, 셋.
어.
새해
새해 복
새해 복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